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one입니다. 자, 이렇게 타일 잡이 또 finish가 됐습니다. 타일은 twelve by twenty-four brick으로 붙였어요. Two ceiling. 여기 천장 높이는 바닥에서 nine foot이 되겠습니다. nine foot 높아요. 자, 그리고 이 집에 이 타일에 관련 분노즈가 별도로 있어서 이렇게 finish를 했습니다. 분노즈 가지고 finish line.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 자, 그리고 ridge. 자, ridge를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깔끔하죠? 여기 바닥판을, 자, 여기 자르고 남은 piece 가지고 여기를 댔습니다. 만약에 여기 댈 piece가 안 나왔으면은 이걸 잘라 가지고 이렇게 이 슈를러로 사각형 마감을 했을 텐데, 다행히도 piece가 남아서, 아, 여기 스크래치가 났어요. 남아서 이렇게 ridge를 만들어 줬어요. 자, 그리고 바닥 모자이크 타일, pebblestone. 요즘에 이게 한참 유행입니다. 뭐 요즘 유행은 아니고 좀 오래됐는데 요즘, 요즘에 애지간하면은 이걸로 다 깔더라고요. 제가 하는 작업은 거의 다 이 pebblestone을 깔, 깔고 있습니다. 자, 슈룰러 시스템에서 나오는 drain. 자, 그리고 marble shell. 샤워 문턱이 되겠습니다. 자, 바깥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 이 마지막 piece는 shoe molding을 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쪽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양입니다. 자, 아마 이게 샤워, 샤워 수도꼭지하고 관련된 키트 같아요.
이거 설치한다고 빨리 그라우트 쳐달라고 해서 이렇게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K-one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